지금 중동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이 심각합니다. 마이크를 실버넷 뉴스 최현수 기자에게 넘기겠습니다.
멀리 중동의 특파원으로 나가 있는 실버넷 뉴스 김경근 기자를 불러보겠습니다. 김 기자, 김경근 기자,
네네.
그쪽 전황을 상세히 전해주시지요.
말씀드리는 순간 이스라엘 스커트 미사일로 한방 조지버린다. 음. This is Hero Codalsa Civil Defense. 여기는 민방위 본부입니다. The air attack warning has just been announced in the whole country. 지금 전국 전역에 공습 경보가 발령되었습니다. 많은 피난민들이 지금 거리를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기병대가 그 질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야! 아니, 세상에 온 세상에 애기 엄마가 애기를 놔두고 자기만 살겠다고. 아이고, 아이고, 애는 울다가 지쳐서 애가 얼마나 울었던지 목이 잠기어 울음도 나오지 않습니다. 울다 지쳐서 참 불쌍하다. 상공에서는 미쌍발 헬리콥터가 떴습니다. 지상에는 탱크 전투부대가 모두 발진을 합니다.
지상에는 참 평화가 없습니다. 비참한 전쟁 현장을 생각하니 가슴이 아픕니다. 우리 국민은 이 나라를 든든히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사는 게 별게 있나요? 믿을 이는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신실하신 전능자 하나님을 믿어야 삽니다. 영육간의 축복을 받습니다. 누가 뭐래도 지금 교회 문을 두드리십시오. 내가 사는 길은 이 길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이 시대의 믿음을 가지십시오.